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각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심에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셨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사람을 창조하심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 창조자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우리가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들도 있어요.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나 아주 적은 것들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늘에 나는 새도 또 들의 풀도 또 짐승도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돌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공기도 보이지 않지만은 공기도 창조하셨고, 태양도 창조하셨어요. 또 이 우주도 창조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우주라는 것이 얼마나 크냐면은 이쪽 벽에서 이쪽 벽까지 가는데 사백억 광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 사백억 광, 일 광년이 뭐냐면은 빛은 일 초 동안에 가는 속도를 삼십만 킬로미터로 간다요. 그러면은 빛이 일 초 동안에 지구를 일 초 하면은 이 순간에 지구를 일곱 바퀴 반을 돌아요, 빛이. 그러한 빛이 사백억 년 동안 가면은 우주의 이 벽과 이 벽을 갈 수가 있답니다. 아, 이, 이 벽까지를 갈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우주가 얼마나 크다라는 거는 인간이 상상할 수가 없어요. 우주에서 지구를 보면은, 우주에서 지구를 보면은 지구는 이 점에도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바다의 모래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모래알처럼 모래알보다 더 적은 지구가 있습니다. 우주에는. 근데 그 지구의 안에 각각의 사람을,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있고 또 동물도 있고 소도 있고 양도 있고 이런 짐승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구 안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창조해가지고 넣어 놓으셨습니다. 그러면은 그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인간의 생각으로는 그 하나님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게 하나님, 어떤 분들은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냐 하면은 하나님 우주에 있대요. 그건 말이 안 맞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했는데 우주보다 더 큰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우주 안에 들어가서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우주는 창조되어진 피조물인데 창조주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그 우주 안에서 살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그렇게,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우주보다 더 큰 하나님, 만물보다 더 큰 하나님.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는 이 만물보다 크신 하나님을 섬길 방법이 없었어요. 구약에는. 그래서 뭐를 가지고 섬기냐면은 성전을 만들어 가지고 그 성전에다가 그 여호와의 이름을 그 성전에다가 딱 거기에서 그 이름을 섬기는 거예요. 대제사장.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이 구약 때 이 하나님을 이렇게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면은 대제사장이 하나님을 모셔서, 우리가 인간이면은 그냥 앞에 가고 절을 넙죽하면 되지만은 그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니까. 근데 보이지 아니하지만은 출애굽기에 나는 여호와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 구약에 말씀했기 때문에 그 여호와의 이름을 성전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기록해가지고 그게 성전에서 그 이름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너무 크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은 이렇게 커요. 우리가 인간이 도저히 볼 수 없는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만물을 창조했어요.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했는데, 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것은 지구 안에 있는 이 하늘과 땅을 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 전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우주 전체를 이야기하면서 그 우주 안에 공간을 두시고 그 안에 물이 드러나, 물에서 흙이 드러나가고 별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군데군데. 그러니까 이러한 별들은 오늘날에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걸 이제 우리가 그 티비나 매스컴을 보면은 빅뱅 현상, 그게 별이 폭발한다 라고 하잖아요. 블랙홀 들어보셨죠? 이런 것들이 별이 생성되고 파괴되는 과정이 계속 지속되어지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큰 우주를 창조하시고 그 우주를 창조하신 그 가운데 지구를 두시고 그 아래 동물과 식물과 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과 공기와 산소 이런 것들을 만드시고 또 인간을 만드셔서 만물들을 지배하게끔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동물, 모든 것들은 와 소와 양과 돼지와 모든 것들은 너희에게 식물로 준다는 거예요. 이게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주니까 마음껏 먹으라는 거예요. 이게 교회에서는 끓여, 끓이는 음식이 없습니다. 그냥 마음껏 드시면 되는 거예요. 음식으로 준 거예요. 그래서 왜? 너가 먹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러한 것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먹으라는 겁니다. 이 만물과 인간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만물은, 자, 우리가 돌에 있어요. 돌은 생물이, 생명이 없기 때문에 돌 그 채로, 그 자체로 있어요. 근데 풀은 씨앗이 있으면 자라요. 다 성장하고 나면 이제 다시 시들어져 갖고 없어지게 돼요. 그러면 또 개도 같아요. 개도 십오 년, 뭐 이십 년 생명을 다하고 나면은 없어져요. 근데 인간은 없어지는 존재가 아니다는 거예요. 인간은 한번 태어나면은 반드시 영원히 삽니다. 인간은 동물들, 그러니까 개는 태어나서 흙에서, 거기 태어나서 흙에서 태어나서 흙으로 사라지지만은 인간도 태어나서 흙에서 태어나서 흙으로 사라져요. 그런데 사라지지만은 그 육체는 없어져요. 흙이니까 없어지는데 그 육체 안에 있는 영혼은 영원히 산다는 겁니다. 그 영혼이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사셨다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으셨지요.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나셔가지고 마가다락방에 베드로와 열두 사자에게 보이시고 오백여 성도에게 보이시면서 하늘로 이렇게 갔어요. 그러면서 예수님 그 하시기 때 봐라, 영은 뼈와 살이 없지만은 나는 있다는 거예요. 그게 죽었지만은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 제자들이 만질 수 있을 정도로 다시 살아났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나요. 왜? 동물은 영혼이 없어요. 동물과 사람의 차이가 뭐냐면은 동물은 영혼이 없어요. 한번 태어나면은 태어나서 죽으면은 끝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태어나면은 끝이 아니라 한번 태어나는 부모에게서 한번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이제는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이 땅에서 사람이 팔십을 살 때도 있고 구십을 살 때도 있고 또 갓난애기 같은 경우는 병이 있어갖고 태어나자마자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 해도 한번 태어난 존재는 사라지지 아니하고 영원히 지속되어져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가장 무서운 거예요. 인간에게는 제일 무서운 겁니다. 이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 이 장 칠 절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일 장에 보면은 이런 성경 말씀이 없어요. 없는데 이 장에 보면은 사람이 생령이 되는 거예요. 육체가 옛날에는 하나님이 천, 천지 창조를 할 때 사람에게는 생령이 그냥 사람이었어요. 그냥 사는 존재예요. 한번 태어나고 죽는 존재로 끝이에요. 그런데 이 장 삼 절, 이 장 칠 절에 와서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 속에 생기를 불어넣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생기라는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을 그 코에다가 생기에다가 불어넣으니까 그 사람이 무엇이다? 생령이 되는 거예요. 사는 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는 죽어도 이 장 칠 절 이후부터는 다시는 죽지 않는 존재가 된 겁니다. 그때 이후부터 모든 인간들은 어떻게 된다? 이제는 없어지지 않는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존재가 되어가지고 이리 살아오다가 그 존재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아담인데, 하나님께서 아담이 잠들 때에 그 갈비뼈를 하나 채갖고 여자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 여자는 생명이겠습니까? 사는 존재, 그러니까 생명이 있는 존재겠습니까? 영이 없는 존재겠습니까? 영이 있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왜? 영이 있는 존재에서 취해가지고 사람을 만들었기 때문에 영이 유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영이 없는 존재가 만들면은 영이 없는 존재가 되고, 영이 있는 존재가 되면, 어, 만들어지면은 그 존재는 영이 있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 이후부터 모든 존재들은 끊임없이 계속 영적인 존재로 살아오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 육체만 가진 존재들은 이 땅에서만 살게 했지요. 육체를 가진 존재들이 이 땅에 살아요. 근데 이 육체를 끝내고 나서 다음 가야 될 세상이 있잖아요. 근데 육은, 흙은, 이 물질은, 지구는, 우주는 물질이에요. 눈으로 보여지고 만져질 수 있는 물질입니다. 바이러스 같은 경우도 물질이에요. 아주 미세하지만 우리가 현미경을 통해서 보면은 보여지는 물질이에요. 그러나 영은 물질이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존재예요. 존재는 한다는 거예요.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 그게 하나님은 영이신데 그 존재는 물질은 아니지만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사람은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육체를 떠나면은 영적인 존재로서 영원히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살아야 되는데 이 존재가 가야 될 곳이 있어요. 그게 처소가 있어야 돼요. 살아가야 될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천국과 지옥을 만든 거예요. 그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에서처럼 그들이 육체를 벗고서 육체를 벗고서 자기의 갈 길을 가는 겁니다. 부자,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서 살았기에 하나님의 품 안으로 가지만은 부자는 아브라함의 품 안에 살지 아니, 아브라함의 존재는 알겠지요. 왜냐하면 유대인이기 때문에 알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등한시했기 때문에 자기의 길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지금은 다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섬겨요. 섬기는데 그러나 나중에 우리가 육체를 떠났을 때는 육체를 떠났을 때는 그 위치가 각각 다 틀려져요. 그게 이 세상에서 가난하게 살았던, 부유하게, 부유하게 살았던, 또 이 세상에서 장로로 살고 권사를 살고 뭐 집사를 살고 안수집사, 서리집사, 성도를 살았을지라도 나중에 육체를 떠났을 때는 예수님이 뭐라고 하는가 뭐 내 행한 대로 갚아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무엇을 했느냐에 따라서 행한 대로 갚아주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자, 이 선이 있어요. 이 선이 있는데 이 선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한쪽은 예수 믿는 사람, 한쪽은 예수 믿는 사람, 한쪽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예수 안 믿는 사람, 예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은 일단 이 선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 부자가 간 곳을 직행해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별도로 구분되어져 가지고 심판을 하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어, 신약 시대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 하면은 오늘날 치면 우리나라로 치면은 그 서울대 정도의 그런 학식과 지식이 엄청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엄청나게 거룩한 사람입니다. 그가 나는 바리새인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율법사이면서 바리새인이며 죄를 짓지 않은 그런 엄청난 사람입니다. 바울이라는 사람이 그 정도로 대단한 자기가 흠이 없이 살아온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다메섹 동산에서 예수님을 탁 만나는 순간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런 지위, 세상적인 모든 지위를 똥같이 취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오로지 내가 예수를 아는 이 고상한 지식을 위해서 살아가야겠다 하면서 핍박을 받으면서 전도인의 삶을 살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을 했습니다. 이제 자기가 그 막 그때는 오늘날처럼 이렇게 전도를 할 때 비행기를 타고 가고 뭐 여객선 타고 가고 옆에 있으면 전도하고 뭐 옛날 바울 시대, 성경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이거든요. 그 시대는 우리가 아시겠지만은 이런 옷도 뭐 이런 어떤 우리 문화적인 이런 것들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어요. 안 했는데 그 시대 때 그 바울은 그 자기의 삶을 하나님을 위해서 바치기 위해서 그리 살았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그래서 돌멩이로 많이 맞고 곤장이라고 있죠. 곤장. 곤장 그거를 사십에 하나, 그게 사십이라는 거는 그 딱 한계선이거든요. 사십 이상이 너무 죽음과 같이. 그래 사십에 하나 가만 매를 맞았고 돌멩이로 이 유대인들 사이에, 지금도 그러지만 아랍 사이에 보면은 죄를 지으면은 돌멩이를 가지고 사람을 쳐 죽여요. 돌비로 가지고 던져가지고 사람을 그 몰매를 해가지고 사람을 죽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곤욕을 치르고 수치를 당하지만은 그것을 견디고 견디고 견디면서 이제 내게 주어 내게 있는 부름의 상을 향하여 내가 간다라고 하면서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실 그 상의 길이 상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간다라고 갔습니다. 바울은 나중에 이 목이 잘려갖고 죽었어요. 그래서 열두 사도 중에서 열두, 그러니까 바울은 사도가 아니, 그러니까 예수님의 본 제자가 아니지만은 열두 제자들 중에서 제대로 죽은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제대로 죽은 사람은 사도 요한 한 명 외에는 없어요. 바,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죽고, 요나 같은 그는 그 인도에 전도를 가다가 창에 맞아 죽고, 우리의 삶은 지금 우리가 우리 삶을 보면은 지금 육체적인 삶을 사니까 아, 뭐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길지 내가 어떻게 하냐 하겠지만은, 그러나 그 신앙인들은 그 미래를 보고서 끊임없이 갔어요. 지금도 세상적인 어떤 일들을 하면서도 그 신앙만은 지키면서 쉬지 아니하고 끝까지 갔습니다. 왜 갔느냐?
그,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그 심판을 견디기 위해서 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이야기했죠. 이 선이 있는데 안 믿는 자, 예수님을 섬기지 않는 자는 일단 제껴놓습니다. 이들은 그냥 이들은 이미 판결받은 자와 똑같기 때문에. 그러나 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별도로 해가지고 예수님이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영원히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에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그가 생령이 되었고, 그리고 그 생령을 통하, 된 아담을 통하여 아담을 통하여 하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라고 했습니다. 아, 자식이 부모를 떠나서 여자와 남자가 합하니 한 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자와 남자는 두 몸이 아니에요. 부부는 두 몸이 아니고 한 몸입니다. 두 몸이 여자와 남자가 있음으로써 한 몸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 이것이 여자와 남자가 합해짐으로써 한 몸이 될. 그러니까 오늘날 보면은 세상 사람들 보면은 이혼이나 막 이런 거 해요. 근데 성경에는 이혼하지 마라. 그는 분명히 죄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혼하지 마라. 왜냐? 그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만들어놓은 창조의 질서를 파괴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와 남자가 합해지니 이는 한 몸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결혼을 해야 되고 여자도 물론 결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식을 낳아서 둘이 한 몸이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보실 때에 그것이 정말 좋은 겁니다. 그래서 그 여자와 남자를 통하여 또 새로운 생명, 그러니까 영적인 존재를 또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 자식을 놓음으로써 만들어내는 겁니다. 부모를 떠나서 자식이 연합하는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에요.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적인 존재, 우리는 영원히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 영적인 존재는 다시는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다시는 아픔이 없고 고통이 없고 영원히 즐거운 것만 있는 그러한 세계, 그곳이 바로 천국이에요. 근데 그 천국을 우리는 갈 겁니다. 다 갈 겁니다. 모든 성도님들, 영적인 존재는 천국을 가든 지옥을 가든 다 갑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가를 항상 우리는 이 땅에서 고민해야 돼요. 갈등해야 됩니다.
영적인 존재. 죄를 지은 자는 죄에 대한 보응을 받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왜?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십오 절에 보면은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벌거벗으면 부끄러운 거예요. 부끄럽습니다. 근데 왜 이들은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는가? 이들은 죄를 짓지, 죄를 몰랐기 때문에 그래요. 수치스러운 것, 이런 죄적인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끄러움을 아는 거예요. 그러나 이 아담 시대 때는 그러한 것이 없었기 때문에 그 부끄러움을 모르는 겁니다. 부끄러움을 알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가는 겁니다. 그곳에서는 이 땅에서의 대통령, 뭐 사장, 또 어떤 자 거지, 뭐 이런 거, 부한 거, 가난한 거, 또 힘이 센 거, 약한 거, 이런 구분이 없어요. 오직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예, 갚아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깊이 있게 들어야 돼요. 정말 새겨 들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많은 이들이 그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예수님의 얼굴을 배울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